이 고난주간 맞이해서 예수님께서 어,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십자가상에서 일곱 마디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우리가 잘 아시죠. 그 일곱 마디 말씀을 한 마디씩 우리가 매일 저녁 함께 나누게 되는데, 첫째 날 저녁에는 우리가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우리가 십자가상의 사죄의 복음 이처럼 제목을 붙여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저녁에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나와 있는 말씀, 그 강도가 양옆에 달리게 되었을 때 오른편 강도가 주의 나라에 이르게 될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라고 하는 부탁을 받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내가 진실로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구원의 복음, 한마디로 말하면 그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요 앞에 보면 십구 장 이십육 절 요한복음 이십칠 절 말씀에 보면 세 번째 우리 주님이 하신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그 십자가 밑에 오셔서 안타깝게 바라보고 계시는 육신의 어머니 그 마리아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러면서 또 사도 요한에게 보라 네 어머니다 라고 하면서 그 어머니, 육신의 어머니를 부탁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굳이 제목을 붙인다면 십자가상의 효도의 복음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뭐냐면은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어찌하여 하나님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은 우리가 사월 삼일 날 주일날 시편 이십이 편 말씀을 통해서 엘리 엘리 라마 아잡다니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넘어뛰어서, 그러니까 오늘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여자여 보소서라고 하는 이 효도의 복음은 다른 기간에 다른 때 말씀을 나누도록 하고, 오늘은 다섯 번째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 오늘 여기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고난의 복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곧 이렇게 일곱 마디 말씀에 제가 제목을 붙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 마디인데 그 마디의 제목을 십자가의 상의 고난의 복음이다, 이렇게 제목을 붙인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성경으로 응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예언되어져 있는 그 말씀을 응하게 하기 위하여, 그 말이죠. 그를 위해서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주님이 지금 말씀을 하셨어요.
자, 오늘 이 말씀과 우리가 지난 주일날 엘리 엘리 라마 아잡다니, 즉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 사십육 절에 나와 있는 이 말씀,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이 절규의 말씀과 오늘 본문 말씀은 일맥상통하는 말이에요. 어떤 의미에서는 고통 가운데 지금 부르짖는 거예요. 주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것도 고통이지요. 근데 여기는 좀 차가운 차원이 좀 다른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이 고난, 이 고통은 한마디로 말하면 영적인 고통. 아버지와 예수님이 원래가 하나였거든요. 근데 그 하나였던 그 아버지와 아들 관계가 깨어지는 거예요. 지금 떨어지는 그 고통을 말하는, 그러니까 영적인 고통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오늘 여기 목마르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육체적인 고통, 갈증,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이 말씀과 오늘 본문에서 나와 있는 내가 목마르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굳이 구분을 한다고 하면 좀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전자는 영적인 고통, 그 영적인 고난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상관하는 것은 바로 육적인 고난, 이 육신의 고난을 이야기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내가 목마르다고 하신 이 고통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얻는 교훈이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은 온전한 인간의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온전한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초대교회 시대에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일명 가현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가현설이라는 말은 다른 말로 바꿔 말하면 도시티즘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게 무슨 얘기냐, 가짜는 어떤 의미가 있냐, 가현설할 때 거짓 가짜를 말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진짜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 가짜에다가 나타날 현자인데 거짓으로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것을 도시티즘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실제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단들이 주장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직접 오신 것이 아니니까 십자가의 못을 박을 때에도 고통이 있어요, 없어요? 고통이 없는 거지.
단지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럴 것이다 라고 상상을 했고 유령을 보았다, 환상을 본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실제 육신의 몸을 나타난 것이 아니고 사람들 환영 속에 그렇게 보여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고 그냥 허상, 허수아비처럼 그와 같이 사람들 눈에 나타나 보였으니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도 고통이 없는 거죠. 매를 맞으면서도 고통이 없는 거죠. 근데 이게 거짓인 것이 얼마나 황당합니까? 예수님께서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십자가에 달릴 때 두 손 두 발에 못이 박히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셨지 않습니까? 그게 어떻게 가능하겠어요? 피가 뚝뚝 떨어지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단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 이 육신을 입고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게 될 때 이 이단들의 특징 가운데 한편에서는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고 한편에서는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어쨌거나 예수님의 인성을 부인하든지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게 되면 그게 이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 사도가 요한 일서에 보면은 일 장 칠 절 말씀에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느냐 하면 이와 같은 사람들, 도시티즘에 빠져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한마디로 이단으로 규정을 했어요. 적그리스도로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요한 일서 사 장 이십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면은 이와 같이 말씀을 냈어요. 화면 띄워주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그래서 여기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한다는 말은 육신으로 오신 예수를 부정하는 거지요. 그것을 부정하는 자가 누구냐? 적그리스도다 라고 이와 같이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것을 지금 목마르다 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사람인 것을 우리에게 확연히 보여주신 사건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를 나누시죠. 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거든요. 제자들이 먹을 것을 가져오죠. 그러니까 먹고 마시는 것. 특별히 예수님께서 저녁에 풍랑을 만나가지고 제자들과 함께 가게 되었을 때 고물 베고 주무시는 모습이 있어요.
예수님 피곤하셔가지고 고물을 베고 주무시는 거예요. 그게 우리 주님의 모습인 거거든요. 그런가 하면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눈물을 줄줄 흘리시기도 하셨어요. 사람의 모습을 입고 오신 그 모습을 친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섯 번째 하신 말씀이 뭐냐? 내가 목마르다. 갈증을 이야기하고 있는. 목마를 수밖에 없죠. 사람이기 때문에. 물과 피를 다 쏟아 놓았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나는 인간과 똑같은 육체를 가지고 너희들의 모든 허물과 죄 때문에 내가 십자가를 지었다. 그것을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실 때 가장 큰 사랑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게 십자가 사랑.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의 극치다. 그러니까 늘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은 바로 그것이 고통이 없는 사랑은 가식이에요, 사실은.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면에서도 보세요. 정말 사랑하면 고통이 수반돼요. 왜냐하면 사랑은 희생이기 때문에. 사랑은 아픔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가수가 노래를 부를 때 사랑은 무엇이라고 그랬어요? 정정희 집사님? 그렇지, 눈물의 씨앗이라고 그랬어요. 눈물의 씨앗이라는 말이 뭐예요? 고통스러운 거예요. 힘든 거예요. 아픔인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내어주었을 때 고통스러웠을까. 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에도 보면 알 수 있지만 최후의 만찬을 나누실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끝까지 사랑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희생할까지. 여러분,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무엇이라고 그래? 말씀이 무엇이 되었다? 육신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입었다는 거예요. 도성 인신하셨다. 인카네이션 하셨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것을 증명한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상에서 내가 목마르다 라고 한 이 고난의 복음을 통해서 확인시켜 주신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목마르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가 담겼느냐? 인간들이 경험하는 모든 고난, 두 번째 띄워주세요. 모든 고난을 동정하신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동, 연약한 것들을 다 동정해 주시고 그것을 해결해 주신다 라고 하는 의미가 여기에 담겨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에덴 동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덴 동산에는 어떻습니까? 에덴 동산에 보면 말이죠, 에덴 동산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만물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곳에 사람들로 거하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성경 말씀 가운데 창세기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셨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에덴은 네 줄기의 강이 있었거든요. 풍부했어요. 강이란 말은 생명수라 그 말이에요. 꼭 생명수 강과와 같이 이 풍성한 생수의 강과 같이 그들이 흡족히 마실 수가 있었단 말이죠. 그게 에덴. 한마디로 말하면 에덴은 부족함이 없어요. 근데 에덴에서 범죄한 후에 우리가 쫓겨났어요. 쫓겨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그때부터 갈증이 있는 거예요. 목마름이 있는 거예요. 주림이 있단 말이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에덴에 있을 때는 주림이 없었어요. 목마른 줄 몰랐어요. 그런데 범죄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게 되었을 때, 에덴에서 쫓겨나게 되었을 때, 그때부터 갈증이 오게 합니다. 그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부단히 지금 노력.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수가성 여인이 왜 대낮에 물길로 왔어요? 목마름을 해소하기 위해서, 갈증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수고 무거운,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와 같이 우리에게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 이하에 보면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이 경험했던 모든 고난, 고통, 시험 다 경험했어요. 근데 예수님은 죄는 없으시다고 그랬어요. 죄가 없기 때문에 우리를 동정할 수 있고 우리를 구원할 수 있고, 동정한다는 말은 예수님이 인간이 되셔서 사람이 되셔서 사람과 같이 고난과 시련과 아픔과 모든 것을 경험하셨, 생로병사 한마디로 말하면 다 경험하신 거예요. 사실은 예수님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후에 히브리서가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은 성경 말씀에 음부에까지 내려갔다 그래. 죽음에까지 무덤에까지 갔으니까 인간의 모든 것을 경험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능히 동정한, 진정한 동정, 체휼한다고 제가 언젠가 말씀을 드렸죠. 우리 삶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 뭐냐? 그게 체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내가 경험한 거예요. 근데 죄는 없어. 갖은 시련 당했고 시험도 있었고 어려움을 겪었지만 죄는 짓지 않았다. 그러니까 우리를 도와줄 수 있고 구원자가 될 수 있고, 동시에 예수님이 그런 경험을 했기 때문에 나를 넉넉히 쉽게 말하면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배고파 본 사람이 배고픈 사람 이해할 수가 있어요. 병을 걸려봤던 사람이 병든 사람 이해할 수 있죠. 암병으로 걸려가지고 사경을 헤맸던 사람이 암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람 진짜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건강한 사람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한다고 잘 위로가 안 될 때가 많아요. 당신 건강하니까 그렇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인간이 되셔서 인간이 겪는 모든 것을 다 경험해요. 인간의 연약함과 목마름과 갈증을 몸소 그분이 체험을 하셔서, 경험을 하셔서, 그래서 우리를 동정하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의 모든 갈증까지 십자가에서 못 박으심으로 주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 그래서 친히 십자가상에서 주님이 고난을 자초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바로 고난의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이 생명 자체인 보혈의 피를 쏟아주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께서 오늘 여기 십자가상에서 목마르다 라고 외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은 잡히셔가지고 밤새도록 심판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셔서 온갖 몸이 피투성이에요. 먹고 마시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십자가 지고 골고다 가시다 넘어지고 넘어지고 그랬잖아요. 너무 지쳐가지고. 그리고 나서 십자가에 달렸단 말이에요. 십자가에 달렸을 때 어땠습니까? 로마 군병이 옆구리 창으로 찔러봤잖아요. 물까지 다 쏟으셨. 그러니까 탈진 상태에 있는 거죠. 물과 피를 다 쏟으셨기 때문에 그런 갈증을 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두 손 두 발에 못이 박히시고 머리에 가시 면류관 쓰시고 옆구리에 창까지 맞았으니까 모든 걸 다 쏟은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 이게 주님이시거든요. 남김없이 다 쏟아 부어주셨어요. 그분이 물과 씨를 쏟으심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이 주홍같이 붉었던 죄악이 양털같이 흰눈같이 깨끗해진 줄 믿습니다. 이게 주님께서 고난당하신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물과 피를 다 쏟으셨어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이게 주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피를 다 쏟아주심으로 해서 정말 엄청난 목마름을 경험하셨지만 우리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보혈 때문에 구속함을 얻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영생을 누리게 되었다. 할렐루야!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이 예수님이 나 위해서 흘리신 피가 항상 내 마음속에, 저와 여러분 심령 속에 뜨겁게 차고 넘쳐요.
바울 사도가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에서 자기가 주를 위해서 피 흘려 순교할 것을 내다보면서 이와 같이 고백을 했습니다. 내가 전제와 같이 벌써 부어짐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다 그랬어요. 여기 전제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제사장이 또는 왕이 직임을 맡게 될 때 머리에다가 기름을 붓거든요. 그 기름을 붓게 될 때 마지막까지 한 방울 하나 남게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것을 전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옛날엔 이것을 옛 버전에는 관제라고 그렇게 돼 있었어요. 전체를 다 쏟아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셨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이제 마지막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쏟아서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헌신했다. 내가 전제와 같이 부음이 됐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쏟아서 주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헌신했다는 거예요. 그게 바울의 고백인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기왕이면 우리 주님께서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던 이 말씀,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다 쏟아주신 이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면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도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힘을 다해서 여건이 되는 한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헌신하는 것. 이것이 이 주님의 보혈, 주님의 고난, 주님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의 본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고난주간은 우리의 신앙의 도전을 받고 나태했던 심령이 열심을 품고 게으렀던 심령이 부지런해지고 안일했던 우리가 더 깨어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이것이 고난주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바울 사도의 고백과 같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우기를 원한다는 이런 고백과 간증, 기꺼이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될 때 고난이 따르고 어려움이 따를지라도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목마르다 외치시면서 고난을 감수하셨던 이 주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어찌하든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주님 앞에 인정받고 사랑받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